안녕하세요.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. 오늘은 아말감 얘기를 해볼게요. 이 아말감 치료를 하는 치과를 뭐 양심 치과로 착각하시는 <laughs> 경우가 있어갖고 제가 한번 음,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이 아말감이라는 재료는 어, 여러 합금, 뭐 은도 들어가 있어요. 뭐 실버, 주석 여러 가지 어, 파우더에다가 수은을 섞죠. 그럼 수은이 어, 금속 재료에 침투를 해갖고 이걸 굳혀버려요. 단단하게. 그래서 이걸 제 학교 다닐 때, 그러니까 뭐 얼마예요? 뭐 예, 오래됐네요. 사십 년 전에 많이 썼던, 흔하게 보험 진료를 했던 재료죠. 어, 제가 개업을 하고, 첫 개업을 하고 비싼 골드 인레이, 금으로 때우는 거 있죠. 뻔 떠서. 그걸 안 했어요. 제 나름 어, 저는 굳이 아말감을 하면 되는데 왜 비싼 금을 권해갖고 환자한테 부담을 주느냐. 저, 저도 이제 사고가 좀 남달라요. 남다릅니다. 그랬었는데 이 아말감의 수은이 문제가 된다는 걸 알고 나서부터는 이제, 어, 바뀌었죠. 그래요. 이 아말감의 이제, 어, 장점은 굳으면 단단해요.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보험이 되니까 지금, 지금도 보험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말감은 충치를 제거하고 안에 다져 놓으면 굳어요. 굳는데, 그러니까 치아하고 틈을 꽉 메꿔주는 거지 화학적으로 결합해서 막아주진 않죠. 그래서 그 사이로 틈이 있어요. 미세 틈이. 그래서 어떤 아말감은 진짜 오랫동안 끄떡없는 경우도 있는데, 많은 경우 요 사이 이제 틈으로 충치가 먹기 시작하죠. 이 차 충, 어, 치아 우식증이 발생하고, 그리고 이 아말감이라는 재료가 서서히 팽창을 해요. 시간이 지나면 팽창을 하면서 이렇게 들고 일어나죠. 떼어놓은 데에서 이렇게 팽창을 하면서 들고 일어나요. 요 마진, 경계 부분이 들떠 있죠. 그러면서 또 충치가 먹죠. 이렇게 뭐 깨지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쓰질 않습니다. 요즘은 이제 거의, 어, 쓰질 않는데, 제가 이 아말감을 이십 몇 년 전부터 쓰지 않았어요. 병원에서. 그리고 그렇다고 다 금으로 하라는 건 아니고 대체할 수 있는 조금, 어, 비보험도 낮은 레진, 예전엔 레진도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쓰는 건 좀 비교적, 어, 치료비가 쌌거든요. 아니면 glass ionomer라는 재료. 그 glass ionomer라는 재료는 지금도 보험이 돼요.
좀 약하긴 약하지만 어, 하얗고 어, 그래서 아이들 유치 때울 때 많이 씁니다. 그래서 굳이 아말감을 쓸 필요는 없다. 그 이십 년 전에 제가 이제 아말감을 안 쓰기 시작하니까 보험, 건강보험공단에서 저한테 연락이 오고 저한테 거의 협박, 협박을 받았습니다. 왜 그걸 안 쓰느냐? 보험되는 재료를 안 쓰고 비싼 것만 권하는 거 아니냐? 어, 그래요. 저는 내가 양심상 못 쓰겠다. 의사로서 수은이 들어간 걸. 이 수은이 금속하고 결합되어 있으면 안전하다고 그래요. 근데 이게 계속 결합되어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이걸 뜯어낼 때, 뜯어낼 때, 어, 수은이, 어, 기화되면서 마시죠. 그래서 의료진들도 안 좋고 그래요. 저희는 어, 우리 병원에서 안 쓰겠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확산되기 시작했고 지금은 거의 쓰질 않죠. 대체할 것들이 많으니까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굳이 아말감을 쓸 필요가 있느냐? 좀 약해도 glass ionomer로 하고, 그게 약하다 보니까 금방 떨어져도 이렇게 뭐야 닳아도 보험이 또 금방 적용이 돼요. 그러니까 좀 귀찮을 뿐이지. 그래서 굳이 아말감을 쓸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걸 쓰는 데가 저기 양심 치과라고 <laughs> 생각하면 안 되고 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그래갖고 선택할 재료가 많으니까 비보험 재료가 부담되면 glass ionomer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